얘, 너네 집 냉장고에 반찬이 왜 이렇게 없어? 내 아들 좋아하는 고기가 하나도 없네.
어머님 저희 집에 오셨어요? 안 그래도 오늘 퇴근하는 길에 장 봐서 들어가려고요.
아니, 너가 맞벌이 하면서 살림까지 하느라 고생하는 건 알겠는데. 그래도 집안일도 신경 써야지. 이게 뭐니 대체?
매번 반찬 안 떨어지게 잘하고 있어요. 어제 저녁에 냉장고에 있는 반찬 다 꺼내 먹고 비워서 그래요.
반찬뿐만이 아니다. 너 안방 화장실 청소는 언제 했니? 바닥에 머리카락은 왜 이렇게 많아? 내가 청소기 돌리고 나면 먼지통은 바로바로 비우라고 했지? 여기서 냄새나고 벌레 생긴다니까. 너는 왜 이렇게 내 말을 안 듣니?
어머님, 여기 저희 집이에요. 저희 집은 제가 알아서 할 수 있으니까 신경 안 쓰셔도 돼요.
너가 살림을 제대로 해봐라. 내가 이런 말을 할 필요가 있나? 나도 간섭하기 싫어. 내가 시간 남고 한가해서 이러는 줄 아니? 내 아들이랑 같이 사는 너가 제대로 할 때까진 봐줘야 할 것 아니니?
그래도 매일같이 오셔서 이러시는 건 너무 심한 것 같아요. 앞으로는 제가 알아서 할게요.
시끄러워. 너가 애초에 잘했으면 내가 이렇게 올 이유도 없었어. 살림 야무지게 할 때까지는 매일 검사하러 올 테니까 그렇게 알아라.
저는 작년 초에 결혼한 새댁이에요. 남편과 맞벌이를 하고 있고 보시다시피 시어머니에게 엄청난 시집살이를 당하고 있습니다. 시댁은 저희 집에서 버스 타고 이십 분 정도 걸리는 거리예요. 저 같으면 귀찮아서라도 매일 찾아오는 일은 없을 텐데 신혼 초부터 지금까지 일주일에 최소 삼 일 이상은 저희 집에 오고 계십니다. 처음에는 저희가 맞벌이를 하고 둘 다 늦게 집에 들어오는 직업이기 때문에 어머님께서 낮에 간단한 빨래나 청소를 해주겠다며 찾아오셨어요. 물론 저는 남편도 없고 저도 없는 신혼집에 어머님 혼자 계시는 것도 못마땅하고 무엇보다 잘하던 못하던 제가 해야 하는 살림인데 어머님이 만지시는 것도 싫더라고요. 하지만 평생 전업주부로 집에서 살림만 하셨던 시어머니는 도저히 제가 불안해서 안 되겠다며 현관문 비밀번호를 알아내서 집으로 들어오셨습니다. 저희가 나가 있는 사이에 청소기도 돌려놓고 걸레질도 해놓으시더라고요. 냉장고에 있는 재료들로 간단한 반찬을 만들어 놓으시기도 하고 저희 퇴근하기 전에 집으로 돌아가시니까 마주칠 일도 없어서 그리 나쁘진 않았어요. 그래도 저는 어머님이 집에 왔다 갔다 하는 자체가 불편하니까 남편을 통해서 그만하시라고 몇 번이나 말씀드렸는데도 시모의 맹목적인 아들 사랑을 막을 방법이 없더라고요. 시모 때문에 남편과 싸우고 포기하기를 반복하는 사이에 벌써 일 년이 넘는 시간이 흘렀고 그 사이에 시어머니는 저희 집을 제 집처럼 드나드는 상황이 되었죠. 저희 출근하고 나면 당당하게 문 열고 들어오셔서 아까처럼 집안 곳곳을 검사하시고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는 잔소리를 엄청 심하게 하셨습니다.
처음에는 성에 안 차는 부분은 당신이 직접 청소하고 빨래도 하고 요리도 하시더니 이제는 집안일 하는 건 귀찮으신지 입으로만 뭐라 하시더라고요. 그럴 거면 그냥 오지 말고 저희 집안 꼬라지를 안 보고 살면 그만인데 할 일이 없어서 그런가 이제는 어머님의 취미생활 중 하나가 되어버린 것 같았습니다. 어머님이 또 집에 오셔서 난리 피우고 가셨어. 당신이 이번에야말로 확실하게 좀 이야기해봐. 대체 내가 왜 맨날 이런 소리를 듣고 살아야 돼?
나도 이야기할 만큼 했어. 엄마가 말을 안 듣는데 나보고 더 이상 어떻게 하라고?
진짜 내가 나서서 너네 엄마랑 한바탕 하는 꼴을 봐야겠니? 애초에 내가 너보다 돈도 더 많이 버는데 왜 집안일 때문에 나만 욕먹어? 청소기 돌리고 화장실 청소는 너가 한다고 하지 않았어? 어머님한테 확실하게 얘기해. 그건 당신 담당이라고.
알겠어. 일단 진정 좀 해봐. 내가 엄마한테 다시 한번 이야기할게.
그리고 이번에 우리 집 현관문 비밀번호도 바꿔버려. 어머님한테 알려주지 말고 아무 때나 오시지 말라고 해.
그거는 좀 천천히 하자. 한 번에 그렇게 확 바꿔버리면 엄마도 기분 나쁘지.
너희 엄마 기분 나쁜 것만 눈에 보여? 내 기분은 보이지도 않니?
나 좀 한 번만 살려주라. 이번 달 안으로 내가 확실하게 다 처리해 놓을게.
이번 달까지라고 했어. 나 더 이상은 그냥 안 넘어가. 그 말을 남편이랑 했던 것도 벌써 지난달 초였어요. 남편이 시모에게 뭐라 했는지 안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정말 하나도 바뀐 게 없었습니다. 여전히 어머님은 불쑥불쑥 집에 쳐들어와서 냉장고건 안방이건 마음대로 돌아다녔고 여전히 저한테 살림 타박을 하시며 본인 스트레스를 풀고 계셨어요. 남편 믿고 기다리고 있다가는 제가 먼저 화병으로 쓰러질 것 같았고 현관문 비밀번호를 제가 마음대로 바꿔봤자 남편이 바로 시어머니한테 얘기해주는 상황이니 소용없더라고요. 그냥 남편까지 쫓아내버리고 나 혼자 이 집에서 살고 싶었지만 현실적으로는 어려운 일이니 속으로만 끙끙 앓고 있었죠. 그러던 중에 내가 왜 이렇게 당하고만 살아야 하나 싶은 생각이 들면서 시모한테 잔소리 듣고 혼날 때는 혼나더라도 내 담당 구역이 아닌 부분에 대해서는 이유 없이 욕먹지 말아야겠다는 이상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음날 포스트잇을 하나 꺼내들고 남편이 청소해야 하는 담당 구역에 전부 포스트잇을 붙여놨어요. 네모난 작은 종이에 커다랗게 남편의 이름까지 적어서 청소 담당 노중재라고 적어서 붙여놨죠. 제가 출근하고 나면 분명히 낮에 어머님이 오실 거고 종이를 본다면 바로 저한테 연락을 하실 거라 생각했습니다.
너 집안에 이게 다 뭐냐? 청소기에도 종이가 붙어있고 화장실에도 붙어있고 대체 이게 다 무슨 일이야?
어머님이 보신 그대로예요. 남편 담당 구역마다 이름 적어놨으니까 이제부터 청소 안 됐거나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을 때마다 남편에게 직접 말씀하세요.
너 그게 지금 말이나 되는 소리야? 살림은 여자가 맡아서 해야지. 남자한테 이런 일을 시키면 어떻게 하냐?
어머, 왜 안 된다는 거예요? 제가 남편보다 돈도 더 많이 벌고 회사에서 직위도 더 높은데 어머님은 회사 생활 한 번도 안 해보셔서 잘 모르시겠지만 요즘은 남자 여자 차별하고 그런 시대가 아니에요. 능력만 있으면 돈도 더 벌고 진급도 훨씬 빠르게 하거든요. 어머님, 저 그만한 능력 있으니까 앞으로 살림 문제에 관해서는 저한테 말씀하지 마시고 남편한테 직접 말씀해 주시면 편할 것 같아요.
돈이면 다인 줄 알아? 남자가 하는 일이 따로 있고 여자가 하는 일이 따로 있는 거야.
남자가 하는 일이 뭔데요? 어머님은 평생 돈 한 번 안 벌어보고 집에서 살림만 하셔서 그래요. 요즘은 돈 잘 버는 사람이 가장이에요. 어머님, 자꾸 쓸데없는 청소나 살림 가지고 타박하시면 남편을 회사 그만두게 하고 집에서 살림이나 시킬 생각이거든요. 그때도 매일 오셔서 남편한테 잔소리 좀 매일 해주셨으면 좋겠네요.
그, 그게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야?
제가 못할 것 같으세요? 어디 한번 두고 보시면 알겠죠. 저도 한번 미친 척하고 시모한테 똑같이 들이댔더니 그 뒤로부터 조용하시더라고요. 남편한테 어머님이랑 했던 대화 내용을 보여주고 당장 현관문 비밀번호부터 바꾸라고 했어요. 만약 이번에 바꾼 비밀번호를 어머님이 알게 되시는 순간에는 바로 너가 직장 그만두고 너희 엄마랑 같이 집에서 살림이나 하라고 말했습니다. 말을 좀 심하게 해서 남편이 기분 나빠하긴 했지만 제 말에 틀린 말은 하나도 없었으니까요. 결국 그날 시어머니 몰래 현관문 비밀번호까지 바꿨고 지금까지 한 번도 어머님이 저희 집으로 찾아오지 않으셨더라고요. 남편한테 당신 엄마한테 연락 온 거 없냐고 물었더니 비밀번호 알려달라는 말은 없었고 왜 진급도 못해서 마누라한테 잡혀 사냐고 한심한 놈이라고 하셨답니다. 제 방법이 조금은 잘못된 부분도 있다 생각하지만 이렇게라도 안 하면 제가 제 성질 못 이겨서 뒷목 잡고 쓰러질 것 같았어요. 결혼하기 전부터 지금까지 남편 월급 적은 것 때문에 스트레스 준 적 없었고 시모 앞에서 내가 돈 많이 번다고 티내본 적도 없었는데 입 다물고 가만히 있었더니 제가 호구로 보였나 보죠? 앞으로도 남편이 제 역할을 못한다면 제가 할 말 못할 말 가릴 것 없이 참지 않을 생각이에요. 시모도 나중에 용돈이라도 받고 싶으면 자기 아들보다 저한테 잘해야 할 겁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